연우의 브이로그.
이거 타봤어요? 처음, 처음이에요? 타봤어요? 아, 처음이에요? 우리 친구는 처음이에요? 아, 자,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기 친구부터 설명해 주고요. 자, 요, 요 안경을 쓰면요. 이, 이 헤드셋을 쓰면 요 그림이 보일 거야. 이걸 쭉 쳐다봐. 쳐다보면 화면이 바뀌어요. 화면이 요걸로 바뀌어요. 요걸로 바뀌고 눈앞에 하얀 그림이 계셔.
여기서 글씨 보면 그거 보고 있어야 돼. 화면 바뀌면 얘기해줘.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안쪽으로 동시에 돌아가면은 그냥 놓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하고 요거는 건들지 말고, 요거는 건들지 마.
되는 것 같은데?
요거만. 자, 놔봐. 옳지.
이렇게. 이거는 오 분.
오 분으로 해놔? 오 분 안 걸릴 것 같아. 삼 분만 해보자, 일단.
안 돼, 오 분.
연우 너무 잘해서 삼 분 먼저.
오 분.
삼 분 먼저 시작.
안 돼. 음. 아, 십일 빼기 삼이 기억한다. 십일 빼기 너무 팔. 팔 빼기 이는 육. 십사 빼기 칠은 칠.
안 걸렸어?
이?
금방 풀잖아.
이? 아, 아, 아.
어?
아, 이.
이거 틀렸지?
아, 팔이라고 쓰다가.
십팔 아니잖아. 뭘 숫자가 커졌어, 뺐는데.
음. 엄마 잘못했어.
자, 하나 풀어봐.
엄마 지우개.
빨리 다.
그 다음 여기까지 풀어. 여기는 삼십 초면 풀겠다.
어?
삼십 초.
삼십.
해봐. 여기 삼십 초. 어때?
알겠어.
삼십 초.
삼. 아, 삼십 초는 좀 그렇지.
한번 해봐. 삼십 초 충분해. 시작.
아니! 십팔에서 구를 잠깐만. 구, 구, 팔, 칠, 사입니다. 여긴 삼십 초만 더 풀겠다.
그래, 충분하다니까.
칠, 팔.
아! 삼십 초는 안 됐고요.
아, 아니.
<laughs> 여유 부리다 삼십 초 지났고요. 하나 마저 풀어.
아니.
맞아. 여기 마저 풀어봐.
아니, 여기는 이건 많지. 문제까지 외워야 돼.
이거는 안 잴게.
왜? 오 분이라도 줘.
오 분 재라고?
오 분이라도 줘라고.
알았어. 오 분 시작!
야! 아, 여기 또 해야지. 수정이는 어제 수학 문제 열여섯 장을 풀었습니다. 요리를 합니다. 또한 우더름께 세배를 하고 세뱃돈도 받습니다. 다음은 그 파주 됐어.
응. 추석은 언제 팔월 십오일이지? 음력이야, 양력이야?
음, 음력.
음, 음력 쓰세요. 되겠어? 얼굴. 어, 거울 봐봐. 너 지금 얼굴이 어떤지.
그러니까 이렇게 유령처럼 할게.
응. 아, 시작. 일어나, 아기. 앉아서 잤어?
아이고, 기침 많이 해요. 일어나세요, 이제. 늦었어요. 어깨를 펴, 연우야. 어깨를 왜 이렇게 숙이고 있어? 펴. 허리 아파. 어깨 펴. 어깨 펴도 괜찮아. 안 젖어. 근데 어깨를 펴. 왜 이렇게 어깨를 숙이고 있어? 펴. 쭉 펴. 그렇지. 가. 아, 가방 때문에 어깨 수그린 것처럼 보이는구나.
지옥에 있을까요?